제2회 우리 동네 예술학교 오케스트라 금천 정기연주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박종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공연은 우리 동네 예술학교 오케스트라 금천 단원들이 지난 4월부터 연습한 연주 실력을 보여주는 자리이면서 또 좋은 곡들을 여러분께 선사하는 선물 같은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동네 예술학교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는 다소 수준이 높은 곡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제목만 듣기에는 다소 낯설 수가 있지만 막상 곡을 들어보시면 아, 이 곡은 어디서 들어봤다 싶으신 곡들이 많을 겁니다. 자, 제가 곡을 하나하나 먼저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고 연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들려드릴 곡은 이 로시니의 윌리엄 텔 서곡입니다.
아, 대표가 무슨 또 찍는 거야?
자, 우리 동네 예술학교는 이 서울시와 서울시립교향악단, 또 금천구와 금나래 아트홀이 함께하는 지역 밀착형 복지, 문화복지 사업입니다. 오케스트라 교육을 통해서 청소년들의 자존감을 키우고 건강한 인성을 함양해 이 미래에 대한 비전과 꿈을 가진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금천구는 2012년 우리 동네 오케스트라 시범 사업을 시작으로 2014년 본격적인 우리 동네 예술학교 사업에 참여해서 금천구에 거주하는 3학년에서 5학년 학생, 초등학생 46명이 현재 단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곡을 연달아 들으실 건데요. 이 첫 곡은 폴 듀카의 마법사의 제자라는 곡입니다. 폴 듀카가 1897년에 작곡한 짧은 교향시로 줄거리는 괴테의 발라드에서 발췌했습니다. 자, 줄거리가 이렇습니다.
마법사의 제자가 이 스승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물을 길어 나르는 이런 일을 맡았는데 이 제자가 하기 싫어서 지팡이에 마법을 걸어 온갖 힘든 일을 지팡이에게 다 시켜버립니다. 그러다가 이 지팡이가 어떻게 멈추는지를 몰랐던 이 제자는 결국에는 온통 이 물바다를 만들어버립니다. 마침내 마법사가 돌아와서 집안을 정리하고 이 제자를 쫓아낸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이 작품은 처음 공연했을 때부터 대단한 성공을 거뒀었는데 1940년 미키마우스가 마법사의 제자로 나오는 디즈니의 판타지아라는 만화가 나온 뒤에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자, 다음 곡은 아람 하차투리안의 가면무도회라는 곡입니다. 하차투리안은 구소련 시절 이 아르메니아의 재본공 아들로 태어났는데요. 딱히 어릴 적에는 음악적인 재능을 나타내지 않다가 18살 때 그네신 음악원에서 첼로와 또 작곡을 배우고 본격적인 음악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스탈린의 압제 속에서 음악 활동을 하는 것이 참 어려운 일이었다고 하는데요. 나중에 소련의 국민예술가 칭호를 받으면서 모스크바 음악원의 교수로 근무하게 됩니다. 오늘 들려드릴 곡은 이 하차투리안의 가면무도회 모음곡 중 첫 번째인 왈츠입니다. 자, 쇼스타코비치의 재즈 모음곡 중 왈츠와 더불어서 가장 인기 있는 러시아 왈츠 중 하나입니다. 자, 마법사의 제자와 변화무쌍한 느낌의 왈츠, 지금부터 함께 감상하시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관악기만으로 이루어진 이 협주곡을 들었는데요. 참 경쾌하고 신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네, 참 잘 들었습니다. 자, 관악기의 웅장하고도 멋진 연주였고요. 다음 두 곡에는 조금 낯선 악기가 등장을 합니다. 자, 여러분도 아마 잘 모르시는 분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저도 오늘 처음 들어봤습니다. 챔발로라는 악기 들어보셨나요? 잘 모르시죠? 이 챔발로라는 악기가 등장을 하는데, 이 챔발로는 사실 피아노의 모체가 되는 악기입니다. 이 고전 시대에 사용됐던 악기고요. 저도 이 사진을 찾아보니까 피아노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 피아노는 이 현을, 소리가 나는 현을 해머로 치지만 이 챔발로는 픽이라는 부분으로 현을 퉁기면서 소리를 낸다라는 이런 차이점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 뭐 저도 악기에 관해서 잘은 모르겠지만 이따 한번 들어보면 또 피아노와의 차이를 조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곡은 1896년 독일 작곡가 리하르트 슈트라우스가 초인 사상을 다룬 니체의 철학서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라는 책에서 영감을 받아 작곡한 교향시입니다. 자, 전체 9부 가운데 1부에 해당하는 서주부가 특히 유명한데요. 일출이라는 부제가 붙은 이 부분은 연주 시간이 1분 50초 정도밖에 안 되는 짧은 곡이지만 한 번 들으면 절대 잊혀지지 않는 정말 강력하고 또 스케일이 큰 강렬한 영화음악이나 광고 등에 삽입되기도 하는 유명한 곡입니다. 자, 여러분도 아마 들으시면 아, 이 노래 어디서 들어봤다 라는 생각이 들으실